행복한 삶 성경 공부를 마치면서 저는 어린 시절 교회 도설 유치원에 다닌 것을 시작으로 자연스레 초중고까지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였지만 스무 살이 되어 대학에 입학하고 또 이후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수년 동안 세상 여러 것에 치이고 물들어 하나님을 등지고 믿음 없는 생활을 하였습니다. 그러다가 결혼과 동시에 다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그때도 온전히 제 뜻이 아니라 기독교인이신 시부모님의 바람과 강요로 형식적인 주일 성수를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결혼 후에도 직장 생활은 계속하였는데 주말에 쉬지도 못하고 집에서 한 시간은 좋게 걸리는 교회를 간다는 게 이미 신앙심이 바닥이 난 저에겐 불만뿐이었고 그것으로 인하여 남편과의 트러블이 계속되어 일 년 반 만에 교회 다니기를 그만하였습니다. 아이를 낳고 친정 어머니께 직장을 다니는 저를 위해서 육아를 대신해 주시긴 하셨지만 직장생활, 육아, 가사, 그리고 그의 마음속 복잡하고 답답한 여러 문제들이 끊임없이 제 마음을 흔들어대며 가만히 있어도 숨 쉴 수도 잠들 수도 없을 만큼 정신이 피폐해져 있을 즈음 친한 언니가 새 성경책을 선물해주며 다시 교회에 나가 신앙회복하기를 권하였습니다. 제가 직접 집 근처 교회에 나가 등록을 하고 아이와 함께 세례도 받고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려는가 싶었는데 또다시 매주 가야 하는 예배가 부담이 되기 시작하였습니다. 그러던 중 어느 날 회사 점심시간에 느닷없이 죽을 것 같은 공포를 느끼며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조금만 움직여도 너무 어지럽고 큰 병이 아닌가 싶어 여러 검사를 해보아도 이상은 없었습니다. 결국 여러 병원을 다니다가 생각지도 못했고 또 인정하기 어려웠던 공황장애 진단을 받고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렇게 기도를 했고 이런 병을 주시는구나, 이제 믿지 않겠다라는 반항심과 오만한 생각으로 또다시 신앙생활은 단절이 되었습니다. 그렇게 하나님을 등지고서도 나태하고 미래가 없는 것 같은 그저 그런 시간만 가는 하루가 지나고 과연 내가 이렇게 계속 살아가는 게 맞는 것인가 마음속에 고민 걱정은 끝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희한하게 그 와중에도 여전히 제가 신앙생활을 다시 하기를 바라는 친한 언니가 매일매일 보내주는 성경 말씀과 기도문으로 하루를 마무리를 했고 날 봐주지 않으셨다. 하나님을 부정했음에도 마음 한켠에 신앙이라는 게 남아있었던 건지 그 말씀들이 또 많은 위로가 되었습니다. 그 후 작년 개인적으로 여러 일이 겹치면서 더 이상 이렇게 지내면 안 되겠다. 지금이라도 신앙생활을 제대로 시작해야겠다는 두려움이 밀렸고 마음을 다졌고 딸아 친구 엄마인 김정희 집사님께 당장 등록은 안 하겠지만 주일마다 예배드리고 기도하러 갈 수 있게 도와달라 부탁을 하여 이천십팔 년 팔월쯤 김포 사랑의 교회 다니기 시작했습니다.
매주 아홉 시 예배에 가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이 편안해졌고 은혜 받고 다시 태어난 제가 된, 제가 된 느낌이었습니다. 그렇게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월 지나가고 이천십구 년 일월이 되면 등록을 해야겠다 마음을 먹고 있던 십이월쯤에 저에게 암이라는 예상치 못한 병이 찾아왔습니다. 예전에 저였다면 이전과 같은 원망을 하고 또 하나님을 부정했겠지만 이번엔 이상하리만치 내게 더 굳건한 믿음을 갖게 하시려는 하나님이 주시는 또 하나의 시련이구나. 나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뜻하시는 뭔가가 있으실 거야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생각해도 너무 놀라운 변화였죠. 또한 수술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와 이 세상과 이별하는 일이 만약에 생기더라도 하나님 곁에 가는 거라는 생각이 또 하나의 희망을 갖게 하였고요. 그렇게 수술 전후의 행복한 삶 교육을 통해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하였고 또 여전히 죄 많고 연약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확실하게 영접하게 됨을 감사드리며 더욱 믿음을 굳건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행복한 삶 교육을 같이 해주신 저희 기수 성도님들과 교육해 주시느라 애쓰신 사모님, 그리고 손은희 집사님, 매주 은혜로운 말씀도 제 맘에 신앙의 은혜와 기쁨을 더해주신 정광규 목사님, 그리고 교회로 인도해준 김정희 집사님의 기도 덕분에 큰 어려움은 없는 치료법으로 이 병을 극복해 나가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. 아직 인간과 세상사에 휘둘려 매주 회개기도 하면서도 또 다른 죄를 짓는 어리석, 어리석은 저이긴 하지만 미비한 믿음으로나마 가까이 있는 저희 가족과 믿지 않는 지인들에게 기독교인의 본보기를 보이며 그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 늦지 않게 영접하기를 기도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시련을 주셨지만 저에게 더 큰 믿음의 영광을 보여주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하고 사랑하고 사랑합니다.